일단 부천 이제 올해 승격을 했고 부천이라는 팀에 같이 이제 함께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고, 또 승격팀에서 같이 한다는 게 저한테도 어쨌든 새로운 좀 도전과 새로운 경험과 어, 좀 그런 좀 저희가 이제 목표로 하는 것들을 좀 이뤘을 때 어, 좀 영광으로 생각할 수 있는 좀 그런 상황을 좀 만들기 위해서 선택을 해서 굉장히 어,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음, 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 또한 새로운 좀 동기부여와 좀 새로운 도전, 새로운 경험이 좀 필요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이제 선택할 때 제일 중요했던 게 감독님께서 어, 좀 저를 많이 좀 원해 주셔서 그래서, 그래서 좀 감독님께 좀 새로운 또 축구를 좀 배워보고자, 예, 그 선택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예. 일단은 뭐 저희가 이제 플레이오프 수원에프씨랑 이제 했었잖아요. 그때 제가 느낀 부천에프씨의 팀이, 팀은 굉장히 좀 단단했어요. 팀이 조직적이고 단단하고 뭔가 조금, 음, 짜임새 있는 좀 그런 축구를 좀 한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, 사실 뭐 결과론이지만 저희가 좀 사-, 되게 불리한 상황 속에서 계속 좀 공격을 이제 수원에프씨가 계속 공격을 했었는데 조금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좀 감독님께서 오래 팀을 이끌어 오시다 보니까 팀이 굉장히 좀 안정적이고 좀 조직적으로 굉장히 좀 잘 갖춰져 있다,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글쎄요, 저는 제 축구 인생에 굉장히 좀 오르막 내리막이 좀 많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좀 어떻게 보면 제가 여기까지 어쨌든 끌고 올 수 있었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또 계속 올라가지만 않고 또 내려가 봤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야지라는 마음을 항상 많이 되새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그 이제 <laughs> 오르막 내리막이 좀 많기는 했지만 결국은 내려갔을 때마다 자꾸 올라가겠다는 좀 그런 좀, 예, 이악 물고 했던 것들이 저를 지금 여기까지 좀 끌고 오지 않았나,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뭐 어느 팀에서나 항상 좀 뭐 감독님과의 좀 그런 좋을 때도 있었고 사실 좀 뭐 안 좋았던 부분들도 있었고, 선수가 제일 괴로운 건 사실 게임을 못 뛰었을 때가 제일 괴롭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사실 좀 있었기 때문에 조금 문제도 있었던 적도 있기는 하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이 개인적으로는 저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, 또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에서 그걸 좀 유지를 하지 못했던 게 그것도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. 음, 아무래도 제 제일 축구 인생에서 제일 의미 있었던 시간은 이제 울산현대 시절에서 시절 때 이제 에이씨엘 우승을 하고, 어, 엠브이피를 받고, 그때가 제일 축구 인생에서 제일 영광스러운 시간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어, 사실 K리그 우승도 해보고 싶었는데 사실 그거는 못 이뤘거든요. 하지만 또 어쨌든 에이씨엘 큰 대회라는 또 그런 대회에서 또 우승도 해보고 제일 좀 의미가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음, 뭐 더 좋은 상황이 됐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. 이게 저는 이제 저 말고도 다른 뭐 선수들이 외국을, 유럽이나 뭐 어디 외국을 나가는 걸 보면 전 나가는 게 힘들지 나가고 나서는 어떻게 해서든 좀 버텨서 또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하든 뭘 하든 해가지고 좀 잘 버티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항상 나가기까지가 되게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아쉬운 부분은 남긴 하죠. 예. 어, 지금 뭐 말씀하신 대로 사실 어떻게 보면 저의 마지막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게 저도 커리어에서 뭐 당연히 뭐 이 부도 갈 수 있고 하지만 어쨌든 일 부에서 했던 것, 그 시간들이 좀 길기 때문에 그걸 조금 더 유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팀이 이제 부천이었고 부천이 올라온 팀이었고 또 그 와중에 또 감독님께서 어, 다행히 또 원해주셔서 다행히 이거를 좀 이어갈 수 있게 된 거죠. 예. 음, 일단은 뭐 여러 상황에서 뭐 운동장 안에서나 밖에서나의 굉장히 역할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경기장 안에서는 당연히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를 먼저 보여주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좀, 어, 좀 잘 안 되는 것들, 또 제가 또 얘기를 하면서 좀 잡아야 되는 것들, 전체적인 운영하는 부분에 있어서, 어, 항상 고참이 되고 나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잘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들 좀, 어, 감독님께서 좀 많이 강조를 하시는 것 같고, 또 운동장 외적으로도 사실 이제 조금 어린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요. 아무래도 말씀하신 대로 이 부에서 이제 일 부로 올라왔고 이 부 때와 또 많은 상황이 달라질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조금 부족한 부분들, 좀 제가 얘기를 좀 많이 조언을 많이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도 감독님께서 저한테 강조를 많이, 예, 해주셨고, 항상 솔선수범, 제가 좋은 모습을 보여야 후배들이 따라한다, 예, 이런 말씀을 좀 강조해서 하셨던 것 같아요. 뭐 그런 역할이라고 <laughs> 하면 또 제가 또 어쨌든 좀 경험이 많은 어쨌든 좀 선배로서 만약에 좀 경기가 혹시나 좀 안 되거나 운영이 잘 안 될 때, 그럴 때 어쨌든 제가 이제 조금이나마 경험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어, 잘 풀 수 있게끔 유연하게끔 좀 더 만들어야 되는 것도 제 역할인 것 같아요. 당연히 이제 기존 선수들이 있고 저희 새로운 선수들이 뭐 어느 팀이나 항상 이렇게 많이 바뀌기도 하잖아요. 근데 새로운 선수들이 모든 걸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은 저는 당연히 안 하고요. 그래서 기존에 항상 해오던 것들에 저희가 빨리 적응을 하고, 어, 같이 이제 스며들 수 있도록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, 제가 봐도 저도 그렇고 이제 새로운 선수들을 보면 딱히 뭐 이렇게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선수들은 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다들 노력을 하고 있고 빨리 이제 좀 더 녹아들어서 예, 이제 좀 있으면 뭐 연습 경기도 하고 할 텐데 잘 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저는 개인적인 것보다 일단 저희 팀이 이제 올해 승격을 <laughs> 했으니까요. 팀적으로 좀 단단하게 잘 만, 더 단단하게 만들어져서 뭐 목표로 하는 잔류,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뭐 진-, 진짜 돌풍을 일으킬 수 있는 뭐 상위, 상위 어, 스플릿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좀 만들 수 있는 게 제 첫 번째 개인적인 목표인 것 같아요. 음, 뭘 좀 얻어가고 싶냐. <laughs> 일단은 항상 뭐 수원에프씨 있을 때도 이제 제일 고참인 용이 형이 이제 있었잖아요. 그래서 용이 형이랑도 항상 뭐 많은 얘기를 하다 보면 항상 시작도 중요하지만 항상 끝도 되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사실 끝을 향해 가고 있는 나이고 좀 흐지부지 하다가 뭔가 사라지는 선수 말고 조금 더 끝까지 좀 멋있게 경기도 좀 <laughs> 뛰면서 예, 좀 그렇게 좀 하고 싶은 생각이 있고, 또 작년에 사실 좀 큰 부상으로 좀 경기를 많이 못 나갔다 보니까 올해는 저도 좀 준비하는 자세가 조금 더 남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휴가 때도 어, 이 무릎 때문에 사실 좀 운동을 좀 빨리 시작해서 예, 나름 열심히 몸을 만들려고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. 그래서 저도 나름 이 팀 새로운 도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즌이 될 것 같고, 팀도 올해 승격을 한 만큼 또 굉장히 중요한 시즌이 될 것 같아서 그만큼 좀 더 단단하게 저도 팀도 예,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작년에 이제 다치고 나서 좀 급하게는 안 하려고 했어요. 왜냐면 또 다쳐버리면 사실 저는 <laughs> 은퇴였거든요. 그래서 시즌 끝나기 전에 복귀는 하고 싶었는데 급하게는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좀 더 준비하는 시간들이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시간들은 충분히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올해 이제 팀을 이제 부천으로 오면서 조금 더 동계 때보다 조금 더, 더 튼튼하게 차분차분히 좀 잘 차근차근 잘 준비를 해서 시즌을 어, 맞이하려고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조금 아무래도 조금 나이도 있고 작년에 부상이 있었다 보니까 조금 우려하시는 부분들도 조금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결국은 그것 또한, 그런 부담감 또한 제가 이겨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, 또 경기장에서 당연히 제 역할은 이제 고참이자 경험 있는 선수로서 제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전체적인 거를 어, 좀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보여드리고 제가 어쨌든 좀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그런 우려는 다시 기대로 또 바꿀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뭐 제가 다 이겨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예, 그 많은 기대감들도 당연히 제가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부담일 수 있지만 항상 좀 그래왔거든요. 항상 어느 팀에서나 조금 많은 기대를 받다 보니까 그런 부담감들이 많았는데 좀 그럴 때마다 많이 잘 이겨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도 조금 저 혼자 안 되면 <laughs> 같이 동료들과 함께 하면서 예, 잘 이겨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